안녕하세요. 소아질환 전문가 부부한의사의 서울김 김선민 원장입니다. 안면 홍조와 주사피부염으로 고생하는 분들은 아마 얼굴에 자꾸 열이 확확 달아올라서 이놈의 열 좀 잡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으실 거예요. 열을 잡는 방법은 나타나는 증상은 같지만 체질에 따라서 간열을 풀어서 해결해야 되시는 분이 있고 심열을 풀어서 해결해야 되는 분이 있습니다. 오늘 이 타입에 대해서 어떻게 구분하는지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먼저 간열과 심열을 나누는 좀 기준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이 간열 안에서도 간열의 실증과 간열의 허증, 심열의 실증과 심열의 허증, 그러니까 크게 보자면 네 가지 타입이 되겠죠. 오늘 요 네 가지 타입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피부 가려움증은 보통 간열 타입이 피부 가려움증을 더 많이 동반합니다. 심열도 피부 가려움증이 있긴 한데 그렇게 많이 두드러지진 않, 않아요. 안면의 열감 같은 경우엔 간열은 얼굴 전체가 많이 붓다거나 내지는 뭐 아토피나 지루성처럼 이렇게 피부염이 동반되어 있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심열은 귀 앞쪽부터 목부터 해서 귀 쪽으로 열감이 오기 시작했다거나 아니면 눈썹이나 볼가, 어, 턱 이런 부분이 부분적으로 붉어지기 시작하면서 전체가 붉어졌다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비나 연령대로 보자면 간열은 좀 남성, 여성 모두 있지만 보통 남성이 어, 간열을 가져 있는 경우가 더 많고요. 심열의 경우는 주로 여성, 특히나 중년 이후, 갱년기 이후부터 얼굴에 열이 나면서 피부염이 시작됐어요 하는 경우에 심열인 타입이 많습니다. 수면으로 보자면 간열은 가렵지 않으면 보통은 잘 주무십니다. 그런데 심열은 주사 피부염이나 이런 안면홍조 이전에 수면 불량이 있었다거나 불면증으로 좀 오래 고생한 이후에 얼굴에 열이 나기 시작했어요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간열 실증이라고 하면 간의 열증이 더 두드러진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열이 더 많다라고 이해하시면 쉽습니다. 안면 열도 사실 전체적으로 붉고, 붉고 열감도 많고 이 열감이 두피까지 올라온 경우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막 머릿속까지, 그러니까 지루성 피부염까지 동반되는 경우가 이 간열 실증이 많습니다. 예전부터 원래 몸에 열이 많아요. 그래서 아주 심한 경우엔 막 겨울에도 막 창문도 열고 자야 돼요. 막 에어컨은 여름에 아예 끼고 살아야 돼요. 이런 분들이 간열 실증에 많이 있습니다. 또 음식 같은 건 좀 잘 드시죠. 대변도 그냥 잘 보시고. 근데 만약 이런 분이 변을 잘 못 본다 이러면 그분은 빨리 치료하셔야 됩니다.
간열 허증이신 분들은 사실 실증보다는 열감이 좀 더 적으세요. 이분들은 특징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으면 열감이 확실히 더 심해집니다. 몸에 열로 보자면 더위도 타는데 손발을 좀 차요. 이런 식으로 열은 있지만 약간의 추위도 동반되는 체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간열 실증에 비해서는 긴장을 좀 잘하시는 타입이에요. 좀 책임감이 강하고 좀 긴장을 잘하다 보니까 긴장된 열에 의해서 수면이 불량해진다거나 피로가 쌓인다거나 그러면서 안면으로 열이 좀 발생하는 타입입니다. 간열 실증이신 분들은 확실히 이 열을 내려주는 게 중요하고요. 간열의 허증이신 분들은 열도 내리지만 사실 이 과민하고 긴장돼 있는 거를 안정시켜주는 게 치료에서는 정말 중요합니다. 심열 안에서도 심열 실증과 심열 허증이 있는데요. 심열 실증이 주사 피부염으로 병원에서 만나는 환자 중에서는 가장 많은 케이스입니다. 이 심열 실증이신 분들은 갱년기 이후에 안면으로 열이 막 달아 올라온다거나 얼굴이 정말 풍선처럼 뜨거워지고 터질 것 같아요. 종이장처럼 얇아서 너무 아파요. 이런 경우들이 심열 실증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피부염이 오기 전에 사실 잠을 좀 못 주무셨던 경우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수면 불량이 있다거나 내지는 화병처럼 가슴 좀 잘 참는 성격이다 보니까 가슴이 답답해, 명치가 답답해 이러시다가 이 열이 안면까지 좀 달아 올라오시는 케이스입니다. 심열 허증이신 분들은 안면에 열이 달아오르는데 사실 실증에 비해서는 열감이 좀 적으세요. 체내 온도가 좀 더 낮으신 편이에요. 안면에 열은 나는데요. 몸은 엄청 추위를 많이 탑니다. 손발도 차고 뜨거운 거를 먹자니 안면에 열은 나는데 차가운 걸 먹으면 소화불량이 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기본적으로 실증에 비해서 소화력이 엄청 약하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오히려 소화력이 약하고 신경이 과민하다 보니 우리 간열 허증처럼 항상 긴장돼 있고 교감신경이 항진돼 있어서 오히려 잘 쉬지 못하고 스트레스가 오래 누적되면서 상부로 열이 올라오는 겁니다. 어, 심열 허증인 분들이 안면에 열이 있다고 생각해서 자꾸 찬 약, 찬 거, 시원하게 하는 치료를 하다 보면 소화력이 더 떨어지면서 안면열이 더 증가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심열 실증이신 분들은 이 심장에 열을 내려주는 게 정말로 중요하고요. 심열 허증이신 분들은 생각보다 소화기를 보충하면서 안정시켜주는 게 치료에 있어서 정말 중요합니다. 안면에 열이 오르고 가렵고 붉고 하는 거는 환자분이 느끼시기엔 다 비슷할 수 있지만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실제 이 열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디에 해당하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하루빨리 이 피부로부터 자유로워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부한의사의 서울김 김선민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